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맨큐의 경제학 챕터 이십일 장 소비자 선택 이론 팔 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번 문제는요, 노동과 여가의 선택과 관련된 거예요. 자, 노동시간에 대한 여러분의 선택을 생각해 보자. 우리가 일을 할까 아니면 여가를 즐길까, 그거와 관련된 건데, 사실 일을 하는 거는 별로 좋은 게 아니야. 일하고 싶으세요? 아니야. 일은 쓰레기입니다. 비재화예요. 근데 일을 해야지 우리가 돈을 벌고 소비를 할 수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의 효용함수는요, 여가를 얼마나 즐길 것인가. 여가를 즐기지 않으면 일을 하는 건데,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돈을 벌고 그럴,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소비를 할 수 있으니까 여가와 소비와의 선택, 이렇게 되는 겁니다. 두 개는 상충관계가 존재합니다. 여가를 많이 즐길수록 일을 안 해서 음, 소득이 줄어들면 소비할 수 있는 능력도 줄어들게 되겠죠. 오케이? 자, 소득세가 없다고 가정하고 예산 제약선을 그려보세요. 한번 보시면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평축에다가 여가를 놓고요. 수직축에다가 이렇게 소득을 놓게 됩니다. 원래 이제 식을 통해서 봐야 되는데, 기본적인 식은 만약에 스물네 시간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고 할게요. 그러면 스물네 시간을 통해 가지고 여가를 즐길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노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주어져 있는 제약 조건이 되는 것이죠. 여기 여가를 스물네 시간 즐기게 되면 소득은 하나도 없어요. 근데 만약에 내가 여가를 빵이다 라고 하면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그치? 스물네 시간을 다 일을 하게 되는 것이고, 임금을 얼마 받느냐에 따라서 임금이 만약에 만 원이면 이십사가 될 것이고 이만 원이면 사십팔이 될 겁니다. 그래서 내가 요 안에서 선택을 가능하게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요거 보시면 예산선의 기울기잖아. 예산선의 기울기는 요게 바로 W 임금이라고 하는데, 요게 임금 요렇게요. 임금은 임금으로 이 W는 뭐를 나타냅니까 하면, 우리가 엑스와이지 하면 피와이분의 피엑스 하는 것처럼 얘가 여가의 가격입니다. W는 여가의 가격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만약에 내가 시간당 임금이 만 원이야? 그러면 일을 안 하고 여가를 즐기면 만 원을 포기하는 거잖아. 그게 아쉬움이 남으니까 그 만 원이 비용이 되는 건데, 시간당 임금이 십만 원이야. 그럼 내가 일을 안 하고 여가를 즐기면 어떻게 됩니까? 시간당 임금 십만 원을 포기하는 거지. 여가의 가격이 만 원에서 십만 원으로 비싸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케이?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임금이 올라가게 되면 여가의 가격이 비싸지니까 비싸진 여가를 좀 줄이는 그런 선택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돼 있는 상황에서 정부가 십오 퍼센트의 소득세를 납부한대. 그럼 원래 임금이 더블유 제로였다고 할 때 임금이 어떻게 변합니까? 더블유 제로에다가 십오 퍼센트만큼 영 점 일오만큼 정부한테 세금으로 갖다 바쳐야 되는 거야. 이게 이제 근로소득세 같은 임금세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영 점 일오 더블유 제로 이렇게 되고요. 예산선이 더블유 제로에서 영 점 팔오 더블유 제로 이렇게 되니까 예산선이 요게 줄어드는 거야. 여기는 상관없지. 내가 스물네 시간 여가를 즐기는 사람한테는 여기는 정부가 소득세를 부과해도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여기 A점이라 할까? A점인, A점인 여가만 누리는, 여가만 선택하는 선택 시 이렇게 여가만 띵까띵까 놀고 있는 사람이야. 이 사람한테는 근로소득세가 부과되든 부과되지 않든 하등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선택 시 소득세는 영향이 없고요. 영향이 없고. 네, 이해 가시죠? 자, 이렇게 되면 얘가 뭐야? 기울기 아니겠습니까? 예산선의 기울기가 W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예산선의 기울기가 변해요. 어떻게 변해? 그치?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변화합니다. 이렇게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기울기는 완만하게 변화한다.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그리시면 될 것 같고, 요게 이제 A번 문제가 답이 되겠고, B번 볼게요. 자, 세금이 부과되면 일을 더 할까 덜 할까 기존의 노동시간을 유지할까 설명하세요. 아니, 그거는 여러분 이 선택점에 따라 달라. 여기 A에 있다가 그 다음 선택점이 바로 요 밑으로 내려갔다 할게요. 어떻게 되겠어? 여기 B점이라 할게요. 이게 뭐 알파라고 할까요? 그럼 베타점이면 여가 시간이 변함없지. 그런 경우에는 어, 기존의 노동시간을 유지하게 되는 것이고, 요게 베타점. 오케이? 자, 일을 더하게 되면 점이 어디에 표시되겠습니까? 여가를 줄이는 거야. 감마 이렇게 되면 일을 더하게 되는 거야. 그러면 감마점 선택하게 되면 여가가 줄어들면 일을 더하는 겁니다.
아니면 일을 덜 할지, 일을 덜 한다는 것은 어, 일을 덜 하니까 여가를 더 즐기는 거죠. 여기를 선택하면 되겠어. 세타라고 할까요? 세타 이렇게 될 거야. 그러니까 무차별 곡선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결론이 달라질 겁니다. 자, 만약에 무차별 곡선이 처음에 이렇게 알파점에 있었는데 세타라고 할까요? 여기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 여가 시간이 증가하게 되는, 근로시간이 감소하는 것이고요. 베타가 되면 음, 여가 시간은 그대로 일정하겠고요. 이게 세 개 다 같이 여기다 그리면 안 됩니다. 무차별 곡선이 교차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다른 사람이에요. 저는 그냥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하나의 그래프에다가 이렇게 그려주고 있죠. 이해 가시죠? 자, 설명하여라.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보시면 대체효과, 소득효과로 보시면 임금이 하락했어. 왜냐하면 근로소득세 때문에. 그러면 첫 번째 대체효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가의 가격이 싸지게 된 거야. 기울기가 이렇게 있다 완만해졌잖아. 그럼 싸진 여가의 가격이 하락했으니까 싸진 여가의 소비량을 증가시켜요. 그럼 이거는 노동을 감소시킨다. 당연히 직관적으로 보면 대체 효과가 늘상 상식에 맞는 효과입니다. 임금이 하락하면 당연히 일할 맛이 떨어져서 노동이 감소한다. 이게 대체 효과고, 소득 효과가 또 있습니다. 소득 효과는 여러분 예산선 영역이 어떻게 됐습니까? 줄어든 거 이해되십니까? 이만큼 예산선의 영역이 축소되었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다 표현을 하게 되면 small m이라 할게. 실질 소득이 감소한 거야. 실질이 진짜 소득이죠. 그래서 실질 소득이 감소하게 되고요. 이렇게 감소하게 되면은 여가에 대한 소비량은 어떻게, 여가는 아무 얘기 안 하면 정상재입니다. 그럼 여가에 대한 소비량이 감소하고 노동에 대한 건 증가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대체효과랑 소득효과가 이렇게 두 개가 상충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래서 대체효과가 크게 되면 여가가 증가하고 노동이 감소하고, 소득효과가 크게 되면 여가가 감소해서 저기 나와 있는 감마 쪽으로 가게 될 것이고, 두 개의 힘의 크기가 상충되는데 만약에 힘이 똑같다 그러면 베타의 결과를 초래하게 될 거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이해 가시죠? 이거 좀 어려워요. 어려운데 앞으로 많이 여러분들이 할 겁니다. 그러니까 한 요 정도 가지고 직관력을 키우신 다음에 나중에 식을 통해서도 많이 보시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고 구 번 다음 시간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